자, 이제 오십일 번을 봅시다. 어, 여기 보면 it's their, 이거는 분명 단수제. 이거 복수다. 자, 대명사를 가지고 물으면 반드시 명사를 찾아라. 그리고 이 명사에 해당하는 이런 대명사는 거기에 대한 동사와 또 다른 목적이 있는데 맛을 봅니다. 뛰어난 cuisine 하면 요리법이겠지? 그러면 요 앞에 누구의 요리냐? 미국 사람들이라 했으니까 이건 당연히 프랑스의 요리가 되겠지. 그래서 프랑스는 단수니까 its가 되고, 그 다음 역시 동사제. 그럼 주어 찾아야 돼. 주어는 this is에서 잘립니다. 이 because가 접속사니까 그럼 다시 누가 나타나? 주어가 나와야 돼. 전치사를 자릅니다. 자, 요거다. 관사가 하나제. 관사가 하나면 단수로 보나 복수로 보나? 봐봐라. 이건 지금 뒤에 아무리 명사가 많이 붙어도 and를 이용해서 관사를 몇 개 쓰고 있지? 한 개야. 봐봐. the를 썼지? A, and, B, and, C. 아무리 많이 써도 요 놈이 하나면 이 전체를 주어로 했을 때 동사는 단수 취급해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관사가 한 개 더 들어갔어요. 이렇게 됐지? 그럼 이때는 이 관사하고 이 관사는 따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 개가 되면서 복수가 되는 거야. 그럼 지금은 관사가 하나고 명사 하나, 그 다음에 명사 둘. 학생들이 생각할 때, 어, 명사 둘이네? 그지? 그래서 이제 이게 복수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봐봐. 근데 이제 요런 차이점이 있어. 우리가 the를 쓰고 원래는 명사를 아무리 많이 써도 관사의 개수에 대해서 요걸 하나로 묶어. 맞지? 그래, 하나로 묶어서 가는 경우가 하나 있고, 그럼 두 번째야. 자, the를 썼습니다. 명사를 썼다. 그 다음에 이제 and야. 그 다음에 또 명사를 썼는데 지금 뒤에, 뒤에서 수식하는 구조가 존재할 때는 여기서 전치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수식하는 구조가 존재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 둘러봐야 돼. 자, 뒤에가 아무것도 없어. 수식하는 게 없어. 그러면 앞에서 이렇게 수식하기 때문에 이걸 전체로 묶어야 돼. 근데 지금은 뒤에서 보면 프랑스 음식의 appearance, 외모, 외형과 프랑스 음식의 taste, 맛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럼 이 두 개가 외형과 맛이 아니라 이 뒤에서 수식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둘러봐야 되는 거야.
원칙은 the에 따라서 하나로 보지만 뒤에서 수식하는 관계가 있을 때는 복수형으로 해서 둘로 봐야 됩니다. 동사를. 자, 여러분들 요거 정말 조심해서 봐야 되고, 그 다음 C 같은 경우에도 and를 썼습니다. 자, and 뒤에 보면 원형과 ing인데 올라간다. 여기 첫 번째 ing가 나왔어. 불어를 말하고 그리고 친구를 사겨 누가? 자, 봐라. 요렇게 수식하제. 미국 사람들이 동사제, 이게 목적어란 말이야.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는다. 첫 번째, 불어 말하기. 두 번째, 친구 사귀기. 됐어? 그러면 이 and는 앞에 모양과 뒤에 모양을 서로 어떻게 해야 되노? 같이 가야 되는 거라. 자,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고, 그 다음 오십이 번으로 가면 어색한 겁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전에 금방 했던 stop에 대한 얘기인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자. stop이 to를 쓰면 실현을 했나 안 했나? to를 쓰면 이건 아직 실현 안 한 거야. 근데 ing를 쓰면 이 사건은 이미 뭐? 실현이 된 것을 얘기한다 이 말이야. 이렇게. 그럼 맨 처음에 일 번을 보면 used 동그라미. 자, 이거 조동사지. 그러면 이거 동사 원형 이상 없다. 그 다음에 decide라는 동사는 목적으로 부정사를 쓰니까 이상 없다. 세 번째 stop이라는 동사가 ing를 쓰면 버스를 기다리고 있던 걸 그만뒀다. 근데 보면 깨달았다. 너무너무 무겁다. 그리고 버스를 기다리기 위해서 멈췄다. 왜? 혼자 갈 수가 없으니까. 맞나? 따라서 이게 뭐가 된다? To wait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삼 번이 답이고, 그 다음 사 번에 보면 start가 동사제, 그 다음 요 뒤에 목적어를 부정사를 써서 비 내리기 시작했다. 오 번에 보면 요 ask라는 동사 뒤에 요 if야. 우리가 항상 ask가 묻다, 요구하다라는 의문 동사거든. 의문 동사 뒤에 if를 쓰면 요거는 whether하고 마찬가지야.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하는 해석이 돼야 돼. 그래서 얼마든지 쓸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그래서 삼 번이 정답. 그 다음 오십삼 번으로 갑시다. 자, 오십삼 번에 보면 increase와 increase 요 뒤에 s 붙여놨지? 그러면 for에서 자르고 여기서 자릅니다. 그럼 당연히 이거 수식하겠죠? 그럼 demand가 주어겠지. 그럼 단수 취급을 해야 되니까 s를 붙이자. 그 다음 B를 보면 what, that 아까 우리가 배웠다. offer 동사야. 선행사가 없다. 그럼 뒤쪽에 가봐. regular house phone 이거 주어제. offer 동사인데 목적 있어 없어? 목적 없지. 선행사 없고 목적 없다. what.
맞지? 그 다음 C에 역시 and가 힌트야. 앞으로 가면 is라는 이 동사에 ing가 붙은 녀석이 하나 있단 말이야. 빠르게 증가하고 아무런 sign, 표시도 보여주지 않는다. 요게 두 번째가 되어서 이 is에 ing, ing 이렇게 걸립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이 되겠지.